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정금이 변하였으며 성소의 돌이 각 거리머리에 쏟아졌는고 시온의 아들들이 보배로와 정금에 비할러니 어찌 그리 토기장이의 만한 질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는 오히려 젖을 내어 새끼를 먹으나 처녀 내 백성은 잔인하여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 천장에 붙음이여 어린아이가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진수를 먹던 자가 거리에 외로움이여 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길리운 자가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 경각간에 무너지더니 이제 처녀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중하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보다 붉어 그 윤택함이 마광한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 가죽이 뼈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거리에서 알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가 주려 죽은 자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이들이 찔림같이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처녀 내 백성에 멸망할 때에 자비한 부녀가 손으로 자기 자녀를 삶아 식물을 삼았도다. 아멘. 계속해서 저자는 오늘 본문 사 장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탄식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예레미야 애가 일 장에 보면 일 장 일 절 처음 시작할 때 슬프다라는 탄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이 장 일 절에서도 슬프다라는 탄식으로 시작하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사 장에서도 동일하게 슬프다라는 이 애통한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정금이 변하였으며 성소의 돌이 각 거리머리에 쏟아졌는고 라고 말씀합니다. 시인은 지금 겪고 있는 바로 예루살렘의 쇠락함, 멸망, 그것을 눈앞에 보면서 한 가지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건 예루살렘, 옛적 예루살렘의 그 영광스러움, 그러면서 은유적으로 묘사했던 것이지요.
저자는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전과 또한 왕궁이 불타버리고 성전에 있는 모든 놋기둥 그리고 놋그릇까지 모조리 탈취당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며 슬픔에 겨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화려하고 아름다웠던 그 성전이었지만 현재 그 성전의 모습은 바로 어, 금이 빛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성소의 돌들은 사람이 오고 가는 공공의 거리에 그냥 흩어져 버리고 나뒹굴고 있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면서 지금 유다의 그 상황 자체가 얼마나 암울한 그런 상황인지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전이 아무리 화려하고 멋있어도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떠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더 이상 성전으로 보지 않으시고 버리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유럽의 많은 교회들이 성전이 성전으로서 역할을 감당치 못해서 술집이 되었다는 이야기도 우리는 많이 듣지 않습니까? 건물 성전만 그렇겠습니까? 정말 두려운 말, 말씀이지만 성전인 우리 자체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죄악으로부터 돌이키지 않으면 계속 그 죄악에 머물기를 좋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촛대를 옮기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 사실, 다시 말해 우리가 죄악 가운데 계속 거하면은 하나님이 촛대를 옮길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는 그래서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며 조사하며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갔던 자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돌이켜, 돌이켜달라고, 죄에서 돌이켜달라고, 자신의 죄악을 도말하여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한 기도를 잊지 않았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말씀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좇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좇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했던 다윗은 이어서 십 절 이하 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오늘 본문 삼 절 이하 십 절에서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무참히 살해되고 도시는 폐허가 되고 그래서 기근과 기아를 겪게 되고 겪고 있는 이 유다의 현실을 비유적으로 계속해서 묘사하고 있는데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들깨만도 못하다, 광야의 타조와 같다, 그렇게 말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들깨는 오히려 젖을 내어 새끼를 먹이나 처녀 내 백성은 잔인하여 광야의 타조 같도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황폐해진 이 성읍에 사는 동물, 그것들이 바로 들깨였습니다. 참으로 정말로 부정하다는 대표적인 그 동물이 들깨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너희들은 그 들깨만도 못하게 됐다. 그리고 더 나아가 너희들은 사막의 타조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저자가 들깨에 이어서 타조를 비유로 들어 이야기하는 것은, 이 타조는 황폐한 곳에 살면서 알을 흙 속에 내버려 두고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그런 대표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말합니다. 타조에 빗대어서 자식을 제대로 돌보지도 못하는 그런 유다 백성의 참담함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지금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그 인간의 의무, 그것까지도 내팽개져 버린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고 계속 그 죄악에 머물렀던 결과가 이렇게 되었다 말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죄의 결과는 인간의 그 기본적인 모습까지도 잃어버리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상식적인 선에서 벗어나 버리고 그런 죄악된 행동으로 우리를 이끌어 갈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죄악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우리 스스로의 행위를 돌아보아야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하는 겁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에서는 이 굶주린 상황을 극단적으로 더 참혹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사 절 오 절입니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음이여 어린아이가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진수를 먹던 자가 거리에 외로움이여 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길리운 자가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젖먹이들이 어떻다는 겁니까? 엄마가 젖을 줄 수가 없을 정도가 되어서 목이 말라버리게 됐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먹어야 할 떡이 없어서, 사실 어린아이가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그들도 먹을 게 없어 굶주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귀족들까지도 거름더미를 뒤지면서 그렇게 있는 처량한 신세가 유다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바벨론 군대의 포위로 인해서 유다 백성들의 생활은 비참하기 그지없게 되었고, 거기에다 기근까지 더하여져서 굶주린 부모들은 심지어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자녀들을 먹어치우게 되는 그런 엄청한, 어, 엄청난 일까지 겪게 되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칼에 죽은 자가 주려 죽은 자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이들이 찔림같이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처녀 내 백성에 멸망할 때에 자비한 부녀가 손으로 자기 자녀를 삶아 식물을 삼았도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어떤 존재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데요, 보배로운 정금과 같이 빛나는 존재가 원래 유다 백성입니다. 성소에서 하나님과 같이 늘 동행할 수 있었던 자들이 유다 백성이었고, 아주 귀한 음식, 진수를 먹고 또 붉은 옷, 좋은 옷을 입을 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유다 백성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존귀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존귀한 자들이 죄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다는 겁니까? 그 보배로운 빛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고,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성전을, 성전이 무너지게 되었으며, 부정한 들개나 타조 같은 신세가 되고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없어서 거름더미를 뒹굴고 있는 신세가 됩니다. 심지어 자녀를 삶아 식물로 삼을 지경이 되었으니 어떻게 보면 참 인간으로서 기본적이며 상식적인 모습도 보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어떠한지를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으로 존귀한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나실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겁니다. 예수님처럼 참아야 하고, 예수님처럼 인내해야 하고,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사랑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하늘의 축복이 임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 순종치 않고 내 생각대로 또 죄악에 머물러 있는다면 우리는 축복과 거리가 먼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솔직히 들여다본다면 성도인 우리들은 불신자들과 어떤 차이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혹 우리가 별로 차이가 없다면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바를 잘 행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지요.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가, 이것을 잘 분별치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늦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밝은 빛을 내는 보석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한 자가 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진흙에서 보석이 된 자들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다시 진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말아야 합니다. 혹 때로 진흙의 자리에 있다 할 때라도 속히 돌이키고 하나님의 자녀의 본연의 위치로 돌아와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그렇게 존귀한 자녀임을 잊지 말고 보배로운 정금의 빛을 회복하여 또 성소로서 하나님의 임재가 날마다 나타나는 그런 거룩한 삶을 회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존귀한 자리로 옮겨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고 보석처럼 존귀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십자가의 섬김, 희생, 용서, 사랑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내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를 건지시고 또 나를 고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고 자라가게 하시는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